챔피언 소드가 반응하는 방향을 따라 한 소림사에 도착한 당신. 그런데 당신 외에도 이곳을 찾는 사람이 많아 보입니다. 모두 당신과 같이 챔피언을 찾으러 온 사람들인 걸까요? 그 순간 한 할아버지가 무투장 위로 올라오는데요. 동시에 강하게 반응하는 챔피언 소드. 설마 저 할아버지가 챔피언인 걸까요? 사실 이곳은 노사의 제자를 뽑기 위한 시험이었고 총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해야만 자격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얼떨결에 시험에 참가하게 된 당신. 첫 번째 시험을 지나던 도중 다른 수험생에게 밀려 동굴로 떨어져 버립니다. 밖으로 나가기 위해 길을 찾던 당신은 우연히 갇혀있던 새끼 백호를 발견하고 구해주는데요. 그때 갑자기 뒤에서 커다란 어미백호가 등장합니다. 어미백호는 새끼를 구한 은혜를 갚겠다는 듯 당신을 등에 태우고 동굴 밖으로 달려나갑니다. 그렇게 경공시험을 통과한 당신은 두 번째 외공시험도 가뿐하게 통과합니다. 마지막 시험장에 도착한 당신. 노사는 단 한 명만 제자가 될 수 있다며 최후의 일 인을 가려내라는 말을 남기고 떠납니다. 그때 당신을 다리에서 밀었던 여자가 힘을 합쳐 당신과 먼저 도착한 두 명을 공격하자 하는데요. 당신 또한 표적이 된 두 명과 함께 힘을 모아 그들을 무찌릅니다. 많이 지친 당신이었지만 챔피언을 찾기 위해서 마지막 힘을 내 공격을 날립니다. 그 순간 노사가 달려와 세 명의 공격을 모두 막아내는데요. 알고 보니 이 또한 노사의 시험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무사히 제자가 된 당신에게 사부는 신성권의 최종 오의를 보여줍니다. 노력하면 당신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과 함께 바로 수련을 시작하죠. 거북이 옷을 입고 시작되는 첫 수련. 페이는 사부와 산책을, 당신과 메이는 토끼 사냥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대신 페이는 요령을 피우려던 벌로 사부를 등에 업고 산책을 떠나게 되죠. 당신은 수련을 수행하기 위해 토끼를 쫓아가던 도중 무림 속 토끼 권사를 만나게 되는데요. 커다란 덩치에 놀랐지만 메이와 함께 힘을 모아 쓰러뜨립니다. 그렇게 첫날 수련이 무사히 마무리되고 모닥불 앞에 모인 당신과 제자들, 그곳에서 페이의 과거를 듣게 됩니다. 노비였던 페이는 무술을 배우고 싶었지만 그 누구도 받아주지 않았는데요. 그때 페이를 거두어들이신 분이 바로 전 사부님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문파에서 내려오는 비급이 사파의 고수에게 도둑을 맞습니다. 정권파의 제자들은 페이를 범인으로 몰아세웠고 페이는 어쩔 수 없이 문파를 떠나게 됩니다. 다음날 새로운 수련이 제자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사부님이 새겨놓은 무늬가 있는 돌 세 개를 가져오는 것이었죠. 사부는 돌을 절벽으로 던져버린 후 제자들도 함께 던져버리고 마는데요. 죽림 속에서 눈을 뜬 당신은 운 좋게 떨어져 있는 돌을 향해 뛰어갑니다. 그 순간 눈앞에 있던 돌을 원숭이가 줍고 사라져버립니다. 이제 돌이 두 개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다행히도 돌을 발견하고 돌아갑니다.
당신과 메이는 돌을 발견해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요. 잠시 후 페이가 돌아오지만 돌을 발견하지 못했고 결국 저녁을 굶게 되었습니다. 그런 페이를 딱하게 여긴 당신과 메이는 자신들의 식사를 페이와 함께 나눠 먹게 되죠. 배부른 식사 후 모닥불에 앉아있던 당신은 메이의 과거를 듣게 되는데요. 명문가의 자제였던 메이는 자신의 가문을 시기하던 사람들에게 속아서 자신의 아버지가 역모를 꾸미고 있다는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가문은 끝장나버렸고 메이는 화를 피해 도망치다 이곳으로 오게 되었죠. 다음날 어김없이 수련을 시작하려던 차 아랫마을 관리가 급하게 사부를 찾아와 말을 건네는데요. 이야기를 들은 사부는 수련을 급히 중지시키고 도장 밖으로 나오지 말 것을 당부시킨 후 떠납니다. 하지만 큰일이 생긴 듯한 모습에 당신과 일행은 함께 마을로 가기로 합니다. 마을에 도착하자 사파인들이 마을 사람을 납치해가고 있었는데요. 그 장면을 목격한 당신과 일행은 마을에 있는 사파인을 물리치고 납치당한 이들을 구해 가족의 품으로 돌려줍니다. 그렇게 마을 수색을 이어나가던 중 계속해서 당신을 막아서던 녀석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직 혼이 덜 난 것 같으니 이번엔 제대로 혼내주기로 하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려는 순간 페이가 날라오는데요. 놀란 마음에 안으로 달려가자 커다란 덩치의 할아버지가 메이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구하기 위해서 당신이 덤벼들지만 강력한 힘 앞에 무릎 꿇고 말죠. 그때 사부님이 나타나 당신과 메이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반대로 사부님의 힘에 밀려 덩치 큰 할아버지가 무릎 꿇고 맙니다. 하지만 이때 덩치 큰 할아버지가 뒤에 쓰러진 메이를 향해 공격을 날리는데요. 사부님은 메이를 구하기 위해 몸을 던집니다. 다시 일어난 사부는 덩치 큰 할아버지에게 최종 오의를 사용하려 하지만 공격을 맞은 탓인지 실패하고 다시 쓰러져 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덩치 큰 할아버지는 떠나버리고 사부는 최종 오의에 대한 비급을 넘겨주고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당신과 일행은 신성권 산의 정상에 사부를 묻어드립니다. 그때 갑자기 사파의 일당이 비급을 훔치기 위해 당신 일행을 습격합니다. 앞선 전투로 인해 지쳐버린 당신은 제대로 된 반격도 하지 못하고 쓰러져 버리고 맙니다. 결국 뺏겨버린 비급. 이대로 선상권의 무림은 끝나버리고 마는 걸까요? 그런데 비급이 백지라고 말하는 사파 고수. 사실 비급은 이름뿐이었고 모든 건 수련 속에 있었던 것이죠. 이 사실을 깨달은 메이는 강력한 힘으로 사파 일행을 모두 몰아내버립니다. 이대로 사파가 날뛰게 두면 모두가 위험해질 걸 알기에 당신과 일행은 사파의 본거지로 향합니다. 도착하자 이미 많은 마을 사람과 심지어 같은 사파인까지 힘을 위해 희생된 상황이었는데요. 당신은 영혼의 힘에 먹혀버린 녀석들을 물리치고 잡힌 영혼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태를 끝내기 위해 당신과 메이는 사파 두령을 찾아갑니다.
무림의 깨달음을 얻은 당신과 메이였지만 이미 많은 영혼을 흡수해버린 두령을 물리치기엔 역부족이었죠. 그렇게 위험에 빠진 순간 페이가 나타나 위기에서 구해줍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말에 당신과 일행은 다시 한번 사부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신성권 최종 오의를 사용해 사파 두령을 물리칩니다. 그 후 무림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고 페이는 신성권의 뜻을 계승하기 위해 재능 있는 아이들을 데려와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과 메이는 세상을 구하기 위해 새로운 챔피언을 찾으러 떠났죠. 앞으로 당신의 여정은 어떻게 변화하게 되는 걸까요? 가디언테일즈 스토리 칠 부에서 이어집니다. 다음 영상도 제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